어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라는 이제 모바일 게임입니다. 인기 라이트 노벨 원작이고요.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왔죠. 그리고 각종 게임 콜라보로도 많이 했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待ちくたびれたでやんすよ。たく、女 は
어, 이거 더빙돼 있는데?
ど、どうした？
애니메이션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이거 애니메이션 그냥 짜집기인가? 아, 그냥 애니메이션 장면이라고. 약간 살짝 이렇게 날먹하는 게임들이 많긴 해요. 일본 애니메이션 작품들은. 그래픽은 약간 카툰 렌더링? 일곱 개의 대제 느낌도 나네요. 좀 그래픽. 턴제. 밑에 보니까 이게 코스트? 코스트 필요한 것 같고. 클릭. 오, 오. 아니, 아재 공격콜 뭐야. 어, 어, 막아주네? 막아주기까지 하네요, 저렇게. 어, 연출 나름? 슬라임. <laughs> 근데 너무 보잘것없는데? 뭐야. 물리친 거야?
ねえ、スライムさん。
어, 잠깐만, 이 슬라임이 주인공이에요? 아니면 이 여캐가 주인공이에요? 그러니까 얘가 얘가 되는 거죠?
俺は
왜냐면 지금까지 캐릭터들 보면은 파란머리? 파란머리 여자애가 주, 그 콜라보 대상이었거든요? 아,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제 일곱 개의 대제 할 때 이 캐릭터 쓰면서 이 캐릭터는 여잔가요 남잔가요 했을 때 사람들이 여자예요, 남자임, 무성임 막 이랬는데 결론은 안 난 걸로 알고 있어요.
お願 いが あるんだけど。いいよ。
아, 이렇게 변하는 거구나.
こうして。ほう、俺がスライムに見えるのか。
아, 근데 평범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던 인터페이스.
そうなんだけど。
뭐 일 다시 일, 뭐 경험치 획득. 이게 별이 뭐지? 보석인가? 아, 보석인가 보네요. 보석. 골드, 뭐 경험치 물약? 뭐 그런 건가? 그림체 보니까 애니메이션에 있는 거 캡처해서 삽입한 것 같은데? 당연히 더빙 안 돼 있고요. 어, 근데 생각보다 나름?
그동안 애니메이션 원작이라고 해가지고 라노벨 원작이라 해서 나왔던 게임들 퀄이 너무 구려가지고 큰 기대 안 했는데 뭐 이 정도면은 원작 팬이면은 무난하게 할 것 같은데, 그쵸?
首を洗って待ってろよ。
대충 이런 게임 하면은 대충 어느 정도 파악이 되죠? 투투하면서.
覚悟。
아, 스킬을 쓰는 거고 평타는 자동으로 공격하는 것 같은데?
首を洗って待ってろよ。
그쵸? 평타는 제가 따로 클릭을 안 해도 알아서 공격하는 것 같고.
お休みになって。
一思いに蹴散らしてやる。
지금 아직 배속이 안 켜졌는데 게임이 꽤 빨라요.
首を洗って待ってろよ。
일 배속 치고는 빠른 편이에요. 그래도 진행이. 음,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 이 정도 퀄로 나오면은 충분히 좋아할 것 같은데? 뭐 대충 이런 느낌이다 라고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覚悟。
아, 전체 공격이구나 이거.
首を 洗って待ってろよ。
化け物め。
평타 누구한테 공격해라 설정을 못하나 보네. 지정은 못하는 것 같고 스킬만 이렇게.
くらえ。
뭐 아직 초반이라서 좀 게임이 밋밋해 보일 수는 있어요.
首を洗って待ってろよ。勝った。
아, 이 화면 어디서 많이 본 화면인데. 던전 돌아서 나온 물약으로 먹여서 레벨업을 해라.
ほう、 俺がスライ
그러니까 보상이나 이런 방식은 도탑류 게임 방식 같네요. 아, 뽑기야? 첫 십 연차는 다섯 개로 세일인가봐요. 자, 갑시다. 아, 보통 보라색 그림이면 망한 거 아닌가? 금색이 떠야 될 텐데.
こっちだってね、命張って冒険者やってるんです。
아, 대충 망한 거 같고요.
아, 이제 초월 투토. 같은 캐릭터 먹으면은 이렇게 별 상승시킬 수 있다. 아, 중호패스네요, 지금까지. 풀업 되니까 확실히 깔끔, 더 깔끔해졌네, 화면이. 자, 갑시다. 십 뽑에 보석까지 있으니까 한 이십, 삼십 뽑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에스에스 등급 영 점 이오 퍼센트, 에스 등급 일 점 팔 퍼센트. 자, 뽑아보도록 할게요. 에스에스 등급 대체 어, 어떤 캐릭터야? 자, 바로 어, 금색이면은 S 뜬 것 같은데? S는 뜬 것 같아요.
我らの忠義。
아! 뭐, 이 멍멍이야, 늑대야, 뭐야, 이거 뿔까지 달렸는데? 아, 괜찮아요. 자, 한 번 더. 또 먹으면 되지. 자, 금색. 보라색 망했고요.
俺は魔王カリオン様の。
サイカという名前はと。
아, 세 번 할 수 있네요. 그래도 삼십 연차.
リムルの旦那、お邪魔するでやんす。
아, 멍멍이 들고 시작해야 되나? 일단은 이제 그래픽이 상업 됐으니까 한번 상업 옵션으로 한번 전투 한번 해볼게요. 멍멍이, 멍멍이 고블린 빼고 <laughs> 넣어주고요. 자, 남캐들 버리고 이렇게 배치해볼게요. 아, 다섯 명까지 배치 가능하네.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이게 뭐죠? 아, 순서를 정하는 건가, 여기서? 공격 순서? 배속 켰고. 아, 이제 좀 빨리빨리 하네, 게임이.
強くなら。首を洗ってま。
야! 야, 동물이라고 무시하지 말라고.
お呼びですか。
<laughs> 자, 여튼 라이트노벨 원작, 뭐 애니메이션 원작 게임으로 나온 거 치고 꽤 퀄리티가 높았고요. 원작 팬이시라면은 한 번쯤은 해볼만 하지 않나, 이 정도면은. 자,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.